자, 여러분들 애지간에서는 아, 거상 닉네임이 핵과금러인데 애지간에서는 정말로 이런 광호한 닉네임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뭐 그냥 풀백 용병 뭐 한두 마리 정도 있고, 음? 뭐 그냥 대충 뭐 테셋 한두 개 정도 있고, 요 정도로는 핵과금러라는 그런 명칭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결코. 어? 심판 들어갑니다. 핵과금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야, 잠깐만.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전장잔액이 칠십이억 같은데? 제가 죄송합니다. 에... 하... 계파조사가 나왔네요. 음. 지갑전사 핵과금파의 계파조사가 나오셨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건방지게 어, 자격 운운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닉네임이 핵과금러인데 전장잔액 칠십이억, 백 퍼센트 핵과금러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이분의 그런 그 뭐랄까 본인의 이름값을 충분히 했다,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갑니다. 테마쉬야. 후, 봅시다. 어, 이분이 개방훈련소 상단인 건 제가 알고 있었어. 자, 보자 보자 보자. 견적서를 한번 뽑아보자. 견적서를. 어허. 아, 레벨이 이백 렙 전직을 했구만. 설마 이거 거불태갑투는 아니겠지? 음. 아, 가능성 있어. 아니야, 이거 가능성을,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야 돼. 이거 거불태갑투일까? 이게 거불태갑투가 만약에 아니라면 이분은 기본적으로 과금을 할 능력과 거상이 재밌기 때문에 열심히 게임을 할 마음까지 동시에 갖추고 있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이 있다면 이런 분들은 백 퍼센트 스카웃을 해야, 해가야 됩니다. 어. 지덕체를 모두 다 갖춘 거지. 어. 지덕체를 모두 다 갖추신 분이야, 이런 분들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본 캐릭부터. 아, 일단은 손병은 하나를 드셨고요. 그 다음에 귀선은 한 개도 먹지 않았습니다. 아, 한번 볼게요. 아! 내가 비록 과금을 했지만 너희들과 나는 다르다. 너희들과 나는 달라. 내가 바로 삼성의 이재용이다. 음. 내가 바로 재벌가 이세야. 내가 바로 재벌 이세. 삼성의 이재용. 나는 인내심, 돈, 자본 모든 걸 다 갖고 있어. 지덕체, 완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백 렙 전직 하셨네요. 보통 이런 분들께서 그 현질을 하시고 많이들 보이는 양식이, 그 양상이, 현질러들이 보이는 양상이 일단 현질을 하긴 해. 근데 지겨워. 왜? 현질을 해가지고 좀 빨리 아이템을 맞추다 보니까 레벨업 하기도 싫고 막 이거 조금 이것 조금 해보다가 저것 조금 해보다가 레벨이 뭐 어떤 것도 올라가지 않고 결국은 한 오백억 정도 현질해 놓은 다음에 막 이래, 이, 이런저런 국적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김유신 레벨 백사십, 어, 맹호 레벨 백삼십 막 이런 경우가 있었잖아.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그런 지갑전사들의 모습이었잖아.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딱 절제의 미학이 있다. 지금 전장잔액이 칠십이억이 있다는 거는 본인이 뭐에다 돈 쓸지를 머릿속에 계산해 놓고 있다는 거야. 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봐봐. 하, 봅니다. 자, 사비트리. 과연 풀백일까요? 어? 아니? 나니? 나니? 이 돈을 들고 풀백을 안 했단 말인가? 어, 심상치 않다, 이 사람. 심상치 않아. 자, 계속 봅니다. 어? 노풀백. 최단거리로 지금 달려가는 느낌 들지, 지금. 람보르기니다, 이거는. 와, 소름 돋네. 지금 이거는 람보르기니야. 지금 한남대교를 람보르기니가 삼백 킬로미터 밟으면 쭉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건 바로 기린 가겠다는 거거든. 아, 순비연 정도는 풀백을 해줬는데 투자해야 될 거는 딱 투자를 해주고, 나시아 같은 경우는 뭐야 이거 원래 게임을 하신 분인가? 이분 게임을 하시는 분인데 거상을 기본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분인데, 왜 그러냐면 발석권은 최후의 최후까지 가는 애고, 오행기 순비연, 아 저기 라시아 같은 경우는 최후의 최후까지 가질 않아요. 라시아 같은 경우는 중급 사냥터 이제 고급 사냥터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빼는 경향이 많단 말이야. 오행기도 그렇고. 딱 필요한 것만 딱 한 마리 풀백을 해놓고 투자할 것만 해놨네. 와, 큰 그림 그렸다 진짜. 그지? 괜찮네. 오호. 핵존자리라고? 이분 어떻게 생긴지 알아? 아, 일단 그렇지. 돈 많으면 잘생긴 거야. 에, 맞아 맞아. 에. 자, 이분 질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과금러. 최종 삼클 또 답정너네. 이게 게임 잘하시는 분이라니까. 센스가 기본적으로 있어. 그러니까 이분이 게임을 중국을 선택한 게 제가 항상 말버릇, 입버릇처럼 했던 인내심과 뭐 컨트롤이 별로라서 이걸 한 게 아니야. 인내심 많은데 컨트롤, 손가락 컨트롤이 별로라서 한 게 아니라 딱 정확한 계산 하에서 이렇게 한 거지. 다른 분들처럼 날아돌면서 패시브를 구비하고 신수를 가지고 싶습니다. 기린 스트레이트로 가겠다는 거야. 많은 모든 분들이 말이 달라요. 뽑으라는 장수를 뽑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키우다가 다른 나라로 넘어가고 그렇게 패시브 가지게 되는 신수 뽑는 타이밍은 대체 언제이며 사냥터는 어떤 식으로 옮기는지 땡겨님은 방송하시고 지식과 경험이 많으시리라 생각하여 땡겨님께도 한번 여쭈어 봅니다. 라고 하시는데 어? 이 생각과 다른데? 어, 이거 심상치 않다 이분. 아니야, 이분은 거상을 기존에 했던 분도 아니고요. 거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초보가 맞아. 지금 자기도 갈팡질팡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리저리 물어보고 기본적으로 생각이 없으신 분은 아닙니다. 아까처럼 뭐 그 성격이 뭐 무난해가지고 무슨 뭐 아무 뭐 생각 없이 그냥 편안하게 게임하는 거 좋아, 그런 분은 아니야. 정확한 설계도를 짜놓는 걸 좋아하고 개인적으로 냉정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성격이 꼼꼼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거고, 음, 그런 분이신데 특이한 게 이분은 이, 삼 주 됐다고? 그지? 초보 맞아. 근데 어떻게 이런 이런 설계도가 어떻게 나오지? 와, 이거 설계가 오지는데? 음. 야, 설계가 미치는데 이거는? 아무튼간에 지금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게임에 대한 센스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애지간해서는 이런 캐릭이 잘 안 나와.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캐릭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 생각해봐. 지금 약 백오십 분 이상의 초보 유저분들께서 캐평을 거쳐가셨는데 이런 분이 나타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잘 생각해봐. 백억 이상을 현질해서 본인이 정확히 써야 될 때, 내가 봐도 지금 군더더기가 없어. 쓸 때 정확하게 쓸 때만 써놨어. 칠십이억 전장에 짱 박아놓고. 이거 봐봐. 어? 지금 심지어 뇌검도 안 사놨어. 미리 원래 현질하신 분들의 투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드립니다. 원래 현질 이것만 딱 보면 단편적으로 나와. 현질하신 분들의 단편적인 그런 특성이 미리 다 사놔, 아이템을. 응? 아이템을 다 사놓는다고. 그래서 이백 렙 되면 이거 뭐 사야 돼? 뇌검 사야 되잖아. 뇌검이 없어 지금. 음. 오.
기본적으로 굉장히 미래가 밝은 것 같습니다. 어. 자, 아무튼간 이렇구요. 그러면은 어, 이분이 질문하신 테크 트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원클이라 그랬는지 다클이라 그랬는지 그게 아까 나왔나? 질문에서? 최종 삼클. 와, 센스 봐라. 처음부터 최종 삼 땡겨가 이걸 먼저 물어보겠지. 최종 삼클 딱 써놨잖아. 박아놨잖아. 그냥 못 박아놨잖아. 최종 삼클이라 얘 필요하고 얘 필요하고 이 상태에서 바로 대만 넘어가도 아무 상관없고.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핵과금러님, 순비언 몇 렙 전직할 생각이세요? 첫 번째 질문. 만약에 이분께서 대답을 순비언 뭐 몇 렙 전직하든 상관없습니다. 뭐, 아! 와, 본 캐릭터 이백 찍고 바로 전직할 생각입니다. 와. 와, 이분은 진짜 박수 한번 쳐줍시다, 우리. 음. 이거 순비언 이백 렙 찍으려면 중국에서 다른 나라까지 본캐릭 이백삼십 렙 될 때까지 못 넘어가. 그러면 자연스럽게 중급 사냥터 진출은 늦어지면서 캐릭터 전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폭삭 주저앉겠죠. 거기에서 초보분들께서 오류, 버, 오류를 범하시는 경우가 뭐냐면, 이 순비언 풀백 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백 렙 전직하라고 할 거야. 근데 그렇게 되면 순비언 이백 렙 전직하려면 쩔경으로 이십억을 찍어야 되는데, 쩔경이 이십억이란 본캐 경험치가 약 한 백이십억에서 백사십억 사이. 레벨, 본캐 레벨 이백삼십 렙. 그거 찍을 때까지 중국에서 다른 나라로 못 넘어가는 거야. 그 말인즉슨 맹호가 없다. 맹호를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중급 사냥터 진출이 불가능해진다. 어, 뻘뻘대면서 원클 사냥밖에 안 된다. 정확하게 맹호를 먼저 확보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순비언의 스탯 몇 개 더 확보하는 것보다 맹호를 먼저 확보하기 위해서 대만 넘어가는 게 최우선적이다. 얘 이백 렙 찍자마자 대만 넘어간대잖아. 말이 필요가 없다 이건. 답정너야. 이미 머릿속에 설계도가 꽉 짜여져 있어. 어. 상인이 반갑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본캐랩 이백 렙 찍으면 그 순간 순비한 발석거로 전직하고 넘어갑니다. 맹호로 넘어가죠. 최종 삼 클이라고 했죠. 어... 대만으로 넘어가고 부캐를 돈이 넉넉하니까 조선으로 시작을 합니다. 부캐를 조녀로 만들어주세요. 뭐 클라를 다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녀로 만드시고 거기서 김유신을 만듭니다. 김유신을 만들고 어... 아니 조녀든 조남이든 상관없겠구나. 김유신을 만들고 김유신 또 뭐, 뭐 만들어야 되지? 김유신 뇌전차 이렇게 두 마리 만드세요. 음. 나머지는 뭐 선택이고 선무공신 만들든 말든 어차피 부캐니까 김유신 뇌전차 만들고 다 깐 걸로 만든 다음에 김유신 일 렙으로 전직시키자마자 바로 중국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클라 얘기해주는 거야. 중국으로 넘어가서 그 자리에다가 류방, 발석거 이렇게 만들어줘요. 뇌전차는 잠깐, 아니야, 뇌전차를 만들었으면은 잠깐만, 발석거, 발석거랑 류방, 발석거랑 류방 있으니까 하자. 뇌전차 만들 필요 없겠구나. 그냥 김유신만 만들고 넘어가. 음, 그럼 되겠다. 어, 잠깐 헷갈렸어. 그 다음에 뇌전, 아, 이제 발석거랑 류방까지 만들어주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클라는 장수는 완성이 됐어. 전부 다 깐용병으로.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쩔로 키우면서 백오십 렙 이상 되면은 뭐 삼 클 돌아가는데 무리 없을 거예요. 본캐릭은 중남으로 시작하고, 중남에다가는 그냥 해갑 하나만 딱 껴주면 안 죽어요. 두 번째 클라 캐릭 대만으로 시작합니다. 대만으로 시작해서 거기다 맹호, 맹호만 넣어주고 역시나 중국으로 넘어와요. 거기다가 불랑기포나 발석거 넣고, 불랑기포 발석거 둘 중에 하나 넣고 류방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중국으로 넘어가서 그것도 역시 중남. 음. 그렇게 하면 클라 더 이상 건드릴 거 없어. 알겠죠? 그리고 본캐릭은 맹호를 만들긴 만들어요. 근데 맹호를 전투에 참가 안 되도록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 발석거 올라가고 여기 여기에 그 다음에 라시아 본캐릭 이백 렙이니까 뇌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개조봉비, 얘가 개조봉비가 되겠지? 어, 여기 개조봉비 들어가고 한 마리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데 류방 넣으면 되겠네요. 어. 마지막 류방까지 이렇게 딱 네 마리 있는데 부캐릭에 맹호가 들어갈 거니까 이분은 자금이 워낙에 빵빵해서 바로 그렇게 될 것 같아. 어. 그렇게 하면은 바로 본캐릭 만렙 찍을 기반이 돼요. 본캐 만렙 최우선적으로 먼저 찍습니다. 이백오십까지. 충분히 이분은 인내심도 엄청나신 분이야. 내가 시키는 거 그대로 할 수 있어. 어.
그 다음에 이백오십 찍으면 다른 거 보지 말고 바로 기린 맞춰요. 이백 렙짜리 석상 다 사세요. 백오십 렙이든 이백 렙이든 상관없는데 뭐 완벽을 추구하고 싶으시다면 이백 렙 사시고, 아니면은 뭐 백오십, 백팔십 렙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청룡, 주작, 현무, 백호 요거 네 마리 사셔가지고 그 자리에다 기린 받고 최단 기간 테크 트리. 딴 거 필요 없어. 깔끔하게 끝. 음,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